자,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1월 5일 또 이렇게 또 한 주의 시작이 되었죠. 아마 오늘 시장 보신 분들은 좀 공통적으로 느끼셨을 게 있을 텐데 오늘 그 2차전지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좀 대부분 강세를 보이고 있죠. 이 섹터 분위기 자체가 오늘은 조금 확실히 살아나고 있는 또 그런 분위기예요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있잖아요. 그 많은 2차전지 종목들 중에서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또 훨씬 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점인데, 뭐 같이 오르긴 오르고 있는데 뭐 지금 상대적으로 좀 묻어가는 그런 느낌들이 아니라 좀 확실히 눈에 띄게 오르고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자연스럽게 드는 질문이 이거죠. 이게 지금 섹터가 좋아서 오르는 건지 아니면은 뭐 이수스만의 그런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, 뭐 특히 오늘의 그런 움직임들은 뭐 단순히 지수 반등이나 뭐 테마성의 순환 뭐 이런 걸로 보기에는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한 그런 구간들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왜 2차전지 섹터 안에서도 조금 더 강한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지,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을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짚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금요일에 올린 영상의 조회수가 한 1200회가 넘게 나왔는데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뭐 제가 여러분들께 뭐 따로 뭘 바라는 것도 아니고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저도 나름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는 게 다인데 뭐 그냥 정보값이다 하고 생각하시고 뭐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가가 왜 이렇게 또 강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볼게요. 오늘 시장에서 가장 또 눈에 띄는 뉴스 중에 하나가 현대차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사예요. 이 현대차가 그 전고체 배터리를 이제 실제 전기차에다가 탑재를 하기 위한 그 단계까지 왔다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. 근데 이게 단순히 뭐 연구 중이다, 뭐 개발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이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면은 4일 업계에 따르면은 현대자동차는 그 지난해 말 경기도 의왕에 구축한 파일럿 라인에서 그 전고체 배터리를 대거 생산할 것으로 파악이 됐다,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. 이 파일럿 라인이라는 게 연구용 단계는 넘어섰고 뭐 지금 제품을 만들 수는 있지만 뭐 그렇다고 아직까지는 뭐 대량 양산까지는 하지 못하는 또 그 중간 단계를 말하는 거거든요. 이게 뭐 그니까 이게 지금 실제 자동차에다 넣을 수 있는 그 전고체 배터리를 파일럿 라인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우리 시장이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뉴스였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이 배터리가 지금 품질 테스트용, 뭐 연구용 샘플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전기차에다 탑재를 할 그런 목적의 배터리라는 건데, 지금 업계에서는 이르면 또 새해 초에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한 그 현대차 전기차 시제품들을 직접 볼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뭐 물론 아직까지는 이게 지금 시험 생산 단계이고 당장 지금 양산을 논할 시점은 절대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전고체 배터리가 뭐 언젠간 될 수도 있다라는 그 기술 정도에서 지금은 이제 뭐 실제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 그런 기술들로 좀 넘어오고 있다는 그런 점들이 이번 뉴스의 핵심이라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. 지금 전고체 배터리가 뭐예요? 기존에 그 리튬 이온의 배터리들의 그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그런 구조잖아요.
그래서 뭐 에너지 밀도들은 더 높고 화재 위험은 훨씬 더 낮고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그 주행거리하고 안정성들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지금까지 그 꿈의 배터리라는 말들이 항상 좀 따라 붙어왔던 거잖아요. 근데 뭐 지금까지 뭐가 문제였어요? 이 기술들이 워낙에 어렵다는 게 문제예요. 그 국내 배터리 3사, 뭐 글로벌 배터리 업체, 완성차 업체들까지 여기에 다 뛰어들고 있는데 지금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를 실제로 상용화한 사례는 아직 단 한 곳도 없습니다. 뭐 오히려 뭐 개발이 지연됐다, 뭐 일정이 연기됐다, 뭐 이런 뉴스들이 더 많았죠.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대차가 전고체 배터리를 직접 만들고 실체적으로 적용까지 준비하고 있다는 거는 그 기술 경쟁 구도에서 한 단계 먼저 앞서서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신호로 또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. 근데 한번 보세요. 현대차가 원래 그 배터리를 직접 만들던 회사는 아니죠. 뭐 그동안은 그 SK온 같은 그런 전문 배터리 업체들로부터 배터리를 항상 좀 공급을 받아왔는데, 뭐 그런데 뭐 지금은 차세대 기술인 그 전고체 배터리에서는 그 배터리 기술들을 직접적으로 내재화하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. 뭐 전기차도 직접적으로 만들고 배터리도 직접 만드는 그런 구조로. 그러면 이게 성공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시장에 주는 이미지가 뭐 결코적으로 가볍지만은 않을 거예요. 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한번 봐야 되는 이유가 생기는데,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지금 당장 전기차 판매량에 실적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회사라기보다는 그 전고체 배터리라는 다음 세대 기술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소재 쪽에 좀 더 포지션이 잡혀있는 그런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그 전고체 배터리가 항상 말로만 존재하던 시기에는 뭐 이런 이야기들이 늘 그 미래 이야기처럼만 들려왔거든요. 근데 지금 현대라는 그 완성차 업체가 실제로 그 전기차에다 넣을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만들어내기 시작했다는 거는 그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는 좀 슬슬 준비해야 되는 그런 기술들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좀 현실적으로 좀 산업 단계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기술이 됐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안에서 전고체 배터리 생태계 전체가 앞으로 좀 한 단계 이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뉴스다 보니까 지금 오늘처럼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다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. 뭐 물론 뭐 아직까지는 시험 단계이기도 하고 뭐 상용화까지는 뭐 솔직히 시간이 더 필요한 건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주식시장은 항상 어떻게 움직여요? 주식시장은 항상 결과보다 방향이 먼저 보일 때 그것들을 먼저 선반영해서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의 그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뭐 강한 흐름들은 이런 뉴스와 아예 무관하다고 보기에는 어렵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조금 더 한번 크게 봐볼게요. 왜냐면은 지금 타이밍 자체가 이렇게 그냥 하루 이틀짜리 재료로 끝날 구간들이 아니라고 보거든요. 우리가 뭐 지금까지 기다리던 그 CES가 당장 내일 열립니다.
그 CES 하면은 매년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죠. 이번 CES에서는 뭐가 제일 각광받을까? 뭐 사실 답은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로봇, AI, 반도체 이거 세 개잖아요. 이 세 분야들은 뭐 CES에서 항상 또 중심에 서 있던 그런 테마들이기도 하고 올해는 특히 더 그래요. 그 AI는 이제 기술 시연 단계를 넘어가지고 뭐 실제 산업에 적용되는 그런 단계까지 들어오고 있고, 뭐 로봇은 휴머노이드부터 뭐 산업용까지 완성도 자체가 완전하게 달라지고 있죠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로봇 안에는 뭐가 들어가죠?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결국에는 로봇도 뭐 움직이는 기계이고 전기를 저장하고 그걸 또 사용하는 구조예요. 그리고 AI는요? ESS가 없으면 돌아갈 수가 없죠. 뭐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AI 서버라든지 hyperscaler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안정적인 전력 저장이 핵심이잖아요. 뭐 그러니까 뭐 로봇이 각광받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배터리 수요가 높아지게 되고, 그 다음에 AI가 각광받게 되면은 ESS 수요가 높아지게 되고, 뭐 결국적으로 둘 다 2차 전지로 연결이 된다는 뭐 이런 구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CES에서 로봇이나 뭐 AI나 반도체 쪽이 강하게 각광을 받으면서 주가가 확 한번 올라간다? 그러면은 1차적으로 그쪽 테마주들이 먼저 움직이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각광받은 섹터들의 그 테마주들의 그 내부 장비나 뭐 소재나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기업들이 뒤에 따라서 올라갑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2차 전지도 같이 영향을 받겠죠. 근데 만약에 반대로 그 CES가 끝나고 나가지고 아 이제 뭐 재료가 다 나왔다 이러면서 재료 소멸로 또 주가가 빠지면서 차익 실현들이 나왔다고 쳐. 그러면은 그 수급들이 그냥 시장 밖으로 나가버리느냐? 그건 또 아니에요. 다음으로 갈만한 자리들이 계속 계속 찾겠죠. 그러면은 다음 후보로 항상 거론되는 게 뭐예요? 바로 2차전지예요. 이미 한번 크게 눌려 있었고, 그 다음에 악재도 충분히 두드려 맞았고, 그 다음에 value 부담도 많이 내려온 상태인데, 이런 자리는 뭐 수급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대안 섹터라는 거죠. 뭐 그러니까 뭐 지금 분위기상으로나 뭐 구조상으로나 다 같이 봤을 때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니까요. 그럼 여기서 다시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다시 한번 보자고요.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2차전지 섹터 안에 묶여있고 또 그 안에서도 전고체 배터리라는 그 다음 단계에 연결된 그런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CES에서 로봇이나 AI들이 부각이 돼도 수혜를 받는 구조들이 만들어지고 있고, 그 다음에 CES에서 재료 소멸 이후에 뭐 수급 이동이 나타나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만들어져 있고, 이런 두 가지들을 우리가 동시에 한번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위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구간에는 뭐 얼마나 지금 오늘 더 가느냐 뭐 이런 것보다는 왜 수급들이 미리 움직이기 시작했는지, 그리고 왜 섹터 안에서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더 강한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뭐 CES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수급의 방향을 정해주는 그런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고, 그 안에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2차전지하고 전고체라는 키워드로 여러 갈래 수급들이 만날 수 있는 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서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이런 흐름들을 하루짜리 급등, 뭐 뉴스 한 줄로 끝내는 그런 움직임들로만 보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차트를 보기 전에 하나만 조금 더 보고 넘어가 볼게요.
우리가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옛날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12월 30일 날 연말에 그 마지막 거래일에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공매도 비중이 갑자기 확 늘어났었죠. 이때 다들 공매도 늘어났다고 걱정 엄청 많이 하셨을 겁니다. 근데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거는 하방을 보고 때리는 그런 공매도 성격이 아니다. 그 연말 특유의 포지션 정리성 공매도에 가깝다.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었죠. 그 연말에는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항상 들고 있던 그 물량들을 정리를 하거나 회계상 포지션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우리 뭐 공매도를 활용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 종목이 나빠서 친다기보다는 연말이라서 나오는 그 공매도였다는 말을 드렸었는데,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연초 들어서 한번 다시 보세요. 연초가 되니까 공매도 비중이 다시 확 줄었죠. 이게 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진짜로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하방으로 보고 있었다면은 연초에 더 세게 공매도가 들어왔어야 정상이에요. 근데 현실은 아니잖아요. 연말에 잠깐 튀었던 그 공매도들이 싹 빠지고 연초에 다시 들어오면서 다시 좀 조용해졌습니다. 뭐 이 말이 뭐냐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공매도 쪽에서 굳이 이 종목을 지금 당장 하방으로 눌러야 될 이유 자체가 좀 크지 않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뭐 지금 공매도 때문에 괜히 겁먹고 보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저항 라인으로 삼았던 이 6만원 라인을 그냥 뚫고 올라와 줬죠. 항상 6만원 근처에서 못 올라가고 좀 툭툭 치고 빠졌던 게 지금은 그냥 뚫고 와줬습니다. 뭐 지금 두꺼운 매물대를 하나 뚫어준 거죠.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오늘 마무리를 지금 6만원 위에서 안착을 하느냐 마느냐를 봐야 될 것 같고, 뭐 굳이 뭐 안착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미 이렇게 한번 뚫어줬으니까 나중에 뚫을 때는 훨씬 더 수월하게 뚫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바뀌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뭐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 뭐 지금 악재가 나와도 예전처럼 그렇게 쉽게 두드려 맞으면서 쭉쭉 빠질 시기는 지났어요. 뭐 지금 뭐 더 이상 악재가 나올 것도 없을 뿐더러 나와도 크게 반응하지 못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주식을 보유하면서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올 때도 힘드셨겠지만 뭐 잘 견디셨고, 뭐 2차 반등을 보이기에는 지금 너무나도 충분한 구조와 기반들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영상 마치기 전에 혹시라도 구독 못 누르신 분이 계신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